여러분 안녕하세요. 전기차 혁명을 이끄는 채널 기아 EV4 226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전기차의 신성, 바로 기아 EV4를 소개해드릴 시간입니다. 이름부터 강렬하죠. EV4는 기아가 야심차게 선보인 차세대 전기 SUV로 첫눈에 반할 수밖에 없는 세련된 외모와 똑똑한 기능들이 가득한 녀석이에요. 외관부터 살펴보면 미래지향적인 직선 디자인과 공기역학적 곡선이 조화를 이루며 SUV이면서도 날렵한 인상을 주고 있어요. 전면부는 기아의 시그니처 tiger nose 그릴을 전기차 스타일로 재해석한 closed 그릴 디자인으로 단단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특히 전면과 후면에 적용된 픽셀형 LED 라이트는 마치 우주선을 보는 듯한 느낌을 줘서 밤길에서 시선을 완전히 사로잡아요. 실내로 들어가면 진짜 깜짝 놀라실 거예요. 대시보드에는 초슬림 디지털 패널이 깔끔하게 자리 잡고 있고 듀얼 디스플레이를 통해 내비게이션, 차량 정보, 인포테인먼트를 한눈에 볼 수 있어서 시야가 무척 편안합니다. 내부 공간은 넓고 평평한 플로어로 개방감이 대단하며 친환경 소재를 적극 사용해 지속 가능성까지 챙겼답니다. 시트는 착좌감이 우수한 것은 물론이고 뒷좌석에도 여유로운 legroom이 확보되어 있어 장거리 여행도 걱정 없어요. 여기에 운전석은 마치 미래의 조종석 같은 느낌으로 간결하면서도 기능은 빵빵하죠. 성능 쪽으로 넘어가 볼까요? 기아 EV4는 64kWh 배터리를 기본 탑재해 1회 충전으로 약 500km를 주행할 수 있는 뛰어난 효율을 자랑합니다. 최고 출력은 약 200마력으로 전기차 특유의 즉각적인 가속감이 있어 도심에서도 고속도로에서도 운전의 재미가 쏠쏠하죠. 그리고 빠질 수 없는 게 바로 충전 기술인데요. 350kW급 초고속 충전을 지원해서 배터리 10%에서 80%까지 충전하는 데 단 18분. 커피 한 잔 마시는 사이에 충전 끝. 그리고 주차 걱정 많으신 분들, 이 차량은 스마트 원격 주차 기능도 지원해서 좁은 골목이나 복잡한 지하 주차장에서도 버튼 하나로 쏙쏙 들어갑니다. 또 하나의 하이라이트는 OTA, over the air, 업데이트 기능인데요. 이제 차도 스마트폰처럼 자동으로 최신 기능을 업그레이드 받을 수 있어서 갈수록 똑똑해지는 똑순이 차라고 할 수 있죠. 물론 첨단 안전 기능도 빼놓을 수 없어요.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등 웬만한 자율주행 기능은 기본 탑재. 운전이 서툰 분들도 부담 없이 탈 수 있는 배려심 많은 친구랍니다.
그리고 이건 진짜인데요. 주행 중 창밖을 보면 자동으로 햇빛을 조절해주는 스마트 글래스 기능까지 있어서 마치 1등석 탄 기분이에요. 그러니까 이 차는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여러분의 삶의 질을 한 단계 끌어올려줄 스마트한 동반자라고 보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이 궁금하시죠? 아직 공식 가격은 미정이지만 업계에 따르면 경쟁력 있는 가격대에서 출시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어요. 이렇게 멋지고 영리하고 또 살짝 웃기기까지 한 EV4 안 사랑할 수가 없잖아요. 여러분, 오늘 영상이 유익하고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 버튼 꾹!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자유롭게 남겨주시고 앞으로도 다양한 전기차 정보가 궁금하시면 꼭 채널 구독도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이 저희 기아 EV4 226 채널을 더욱 성장하게 만듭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